내가 여기서 저기에 뭔가를 던지면은 전마는 저 뽀금 뒤로 숨을 거야, 맞지? 그거를 이용해서 수류탄으로 죽이자. 자, 그리고 나는 요건 내꺼, 요건 내 연막탄. 전마 바바리 절로 숨는데 이제 수류탄 하나 날려주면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첫 파밍 치고는 굉장히 뭐 딱히 나쁘지 않다. 괜찮은 것 같다. 자기장만 이제 좀 이렇게, 아 진짜 자기장 겁나 멀다, 겁나 멀다 진짜. 또 자기장 안에 들어가서 어, 그, 그러면 피 좀 채우자. 자기장, 자기장 또 어디 가노, 저 자기장. 아, 너무 힘들다. 내가 얼마나 멀리 이, 있었냐면은, 야, 사람이 코빼기도 안 보인다, 코빼기도. 그 좁은 산옥에서 차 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도 총 하나 안 쏜다. 와. 아, 놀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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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총소리가 반갑네, 근데. 하, 총소리가 반갑네. 야, 니 상황 판단 잘못했대. 나 여기서 너 기다릴 거야. 너 자기장 때문에 일로 와야 되거든. <laughs> 어딨니? 어딨니? <laughs> 야, 총소리 바로 내 뒤에서 나는데? 야, 근데 나는 쟤네들을 볼 수가 없어. 야, 바로 내 뒤에 있다. 앞에 아까 내 쏜 놈 봐야 되거든. 일단 냅둬, 지들끼리 알아서 싸우겠지 뭐. 냅둬. 가자고! 어? 총소리가 멈추고 전마가 절로 다가간다는 말은 전마가 딴 놈들 다 잡았단 말이잖아. 딴 놈들 다 잡았단 말이잖아, 맞지? 저게 뭔가 뭔가 시체가 많은갑다. 됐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더 있을 수도 있거든. 레드 존? 와, 시체 봐라. 입맛대로 파밍하자. 뭔 소리고 이거? 레드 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에이, 죽었어야 돼. 죽었어야지. 유튜브 각인데. 아, 요즘 뭔가 뜻대로 안 된다. 자, 자기장 끝에서 오는 놈들을 좀 처리를 좀 하자. 어? 방금 뭔 소리 안 들렸나? 박연아, 박연아, 대답 좀 해봐라. 방금 뭔 소리 안 들렸나?
잘못 들었나? 박연아 냄새 한번 맡아봐라. 저 뭐 소리 들렸거든 박연아. 바위 뒤쪽인가? 아닌데 뭔 소리 들었는데. 어, 일단은 좀 아까 그 소리 난 게 좀 신경 쓰이거든. 가보자. 없네? 잘못 들었는가 보다. 박연아 미안하다. 형이 너를 의심했다. 어, 미안하다 박연아. 니 갠데 맞지? 어. 박연이 없으니까 어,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다. 파밍도 잘 되고 있잖아. 어, 모든 게 순조롭다. 박연이 저 있어봤자 도움 하나도 안 돼요. 저 집에 누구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 알지? 문 열자마자 자, 싸울 준비 바로! 이 정도면 없어. 됐어. 방금 뭐 있었다 이가? 문 열고 탁 하는 거 맞지? 방과 방사에 조준 딱 해야 된다. 멋있게 뭔지 알지? 잠깐만! 아직 냅둬 냅둬 둘이 싸우게 냅둬. 아직 아니야. 대기 알지? 형 영상 본 사람들 알지? 아직도 안 해. 아직 아니야. 파밍할 때 파밍할. 와 전마. 야 전마. 그래도 파밍해야지 지금. 아 머리 두 방 맞췄어야 되는데. 머리 한 방 몸 한 방이었지. 아. 자 이제 어떻게 할까 보자. 생각을 해보자. 일단 전마 반응을 좀 한번 보자고. 돈다 이거지. 돈다 이거지. 그럼 나도 같이 따라서 돌면 된다. 먼저 유리한 고지에 유리한 지형에 먼저 대기 타고 있으면 되거든. 전마는 내 위치를 정확하게 모른단 말이야. 아, 내 봤나? 전마도 내 봤겠지. 헤드샷! 사람이 임마 머리를 조준해야지. 어디 건방진 그 에임으로 나를 죽이려고. 자리가 너무 좋아요. 자기장도 너무 좋고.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쏘는 거 아니야. 그냥 확인만 하자. 아직 아니야. 끝까지 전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 눈의 매로 쳐다봐야 돼. 아니 매일 눈으로 쳐다봐야 된다.
대기, 대기, 끝까지 대기. 완벽한 한 발로 죽일 수 있을 때까지 대기. 야, 저 누군데? 봐봐라, 내 같은 애가 있다니까. 봐봐라, 형이 참았으니까 망정이지. 내가 만약에 여기서 쐈어봐. 오른쪽에 방금 퉁, 퉁 한 그 녀석이 나의 위치를 발각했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배그는 뭐다? 대기다. 아, 이거 좀 자기장 자리가 좀 안 좋다. 은폐은폐를 할 만한 장소가 없어 지금. <laughs> 미안한데 배틀그라운드가 땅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있잖아. 총알이 땅을 못 뚫어요. <laughs> 자, 집중하고 다시 한번 내려가 보자. 저기 저격 소리가 났거든? 응? 그럼 저 둘이 싸운단 말이잖아. 그냥 내려가. 어디 있을까? 어, 오케이. 나는 봤는데 혹시 너가는 봤나? 음흠, 나의 눈을 피할 순 없어. 자, 전마는 저 안으로 들어갈 거야. 일단 자리는 내가 좋아. 뭐 물론 절로 자기장이 잡히면 답은 없는데, 자, 전마는 일단 저 뒤에 있어. 오 급 저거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자. 내가 여기서 저기에 뭔가를 던지면은 전마는 저 뽀급 뒤로 숨을 거야, 맞지? 그거를 이용해서 수류탄으로 죽이자. 자, 그리고 나는 요건 내꺼, 요건 내 연막탄. 전마 바바리 절로 숨는데 이제 수류탄 하나 날려주면, 자, 보급 뒤로, 보급 뒤로 갔지? 저걸 이용하자고요. 요렇게 해서 수류탄으로 자를 죽이자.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 일단. 자, 보급 오른쪽으로. 조금 멀었나? 왼쪽.
아, 자기장 온다. 자, 이제는 피지컬로 그냥 됐어! <laughs> 이 새끼, 야, 내 독심술 배웠다 임마. 어딨노 어딨노. 머리 한번 맞춰줄게. 뭐 뭐. 아, 됐어. 야, 좀 잘했다 얘가? 인정하나? 잘했지? 이 정도면 그 뜨뜨님이랑 뭐 김성태님이랑 거의 뭐 동, 동급 동급 아니라도 반틈 정도는. 너희들이 봤을 때 형은 뜨뜨님, 김성태님에 비해서 실력이 몇 분의 몇이라고 생각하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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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누를 것 같은데.